봐봐봐요.
가만히 있어봐. 여러분 지금 제가 반쪽, 지금 그래서 반쪽만 해준 거죠?
네, 반쪽만.
여러분 지금 <laughs> 이쪽이 받은 쪽이고 이쪽은 안 받은 쪽.
반은 확실히 올라갔죠?
어, 받은 쪽이 여기가 좀 올라갔네.
작아졌죠? 그쵸?
볼은 확실하게 확실하게 지금 차이가 나는데?
맞아요. 여기 많이 갸름해서 올라갔어요, 이렇게.
우와, 어떻게 이렇게 받고 바로 즉각적으로 이렇게 되지?
응. 즉각
우와, 여러분도 보이세요?
왼쪽도 해드릴게요.
아, 그렇죠. 해, 해줘야지. 이대로 집에 갈 순 없잖아.
안 돼, 안 돼, 작게.
<laughs> 내가 지금 이마까지 깠는데 지금 우리 애들이 내 이마 보고 아이?
네.
제, 제 이마가 저리 생겼어? <laughs> 믿고 쓰는 세차용품 센샤.
You're full of confidence and cheap cologne. You're showing off your moves and hope for attention. And how you turn my life into an imitation, I don't know. I swear I tell the truth and you misunderstood. Mm-hmm. When I smile, you thought I would want you by my side, but maybe that's a lie. 'Cause I can see the way you look and how you try.
피부과에 왔습니다. 압구정 피부과. 오늘 원장님이 어, 급하게 뭔가 특별한 시술을 해준다 그러는데 특효약을 뭐 해주시는 것 같긴 한데, 뭐 항상 말하지만 남성분들 우리 피부는 관리해야 된다. 특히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관리해야 된다. 관리 안 하면 안 된다.
안녕하세요.
<laughs> 어.
<laughs> 이거 정리하고 있어가지고.
갑자기 왜 컨설팅으로 갑자기 부르신 거죠 오늘?
오늘요?
음, 오늘 저 뭐 다른 거 하나요?
네, 얼굴 촬영 자주 하시니까 얼굴 좀 리프팅 시켜드리려고.
네. 네. 리프팅?
네.
내, 내, 얼, 내 얼굴인데 나 리프팅 필요한가?
뭐 아직 뭐 처지거나 하진 않았는데 이제 나이가 있고 우리가.
<laughs> 어, 어. 나이가 있고 우리가 이거 내가 편집해줄게.
<laughs> 괜찮아요.
<laughs> 아, 리프팅이면 왜, 왜 보니까 막 주사 맞고 막 이러던데? 막 그런 거 하는 거예요?
주사? 아니 뭐 실도 있고 뭐 열, 열을 좀 줘서 콜라겐 재생 유도하고 이런 게 있는데 오늘 하실 거는 붓거나 이런 게 아니라 즉각적으로 즉각적으로 얼굴도 좀 작아지고 이제 수분을 진피층에 있는 수분을 끓여서 그걸로 이제 열에 의해서 콜라겐 재생 유도해서 탄력도 생기고 리프팅 효과도 있, 있는데 뭐 붓거나 이런 거 일상생활 전혀 지장 없이 하실 수 있는 그런 걸 해드릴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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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뭐 이렇게 이렇게 막 맞는 거 아니고 뭐 실 끌어올리는 거 아니고 그냥 그냥 간단하게 되는 거예요?
네, 간단하게 아프지도 않으실 거예요. 살짝 뜨거울 수는 있는데 중간중간에 괜찮으실 거예요.
어. 여러분, 저 리프팅 한답니다. 어, 저 그러니까 얘들아, 나 리프팅할 상태인가 보다.
어, 하셔야 돼요. 촬영 자주 하시니까 얼굴도 작아 보이게.
<laughs> 큰일 났다. 어, 어디로 해야 되는 걸 일단은 해봐.
아니, 얼굴 하, 얼, 하면은 여기가 이중턱도 좀 좋아지고 이렇게 음.
네. 음. 아, 턱 같은 데가 이렇게 조금.
턱 이런 데도 좋아지고 얼굴도 좀 더 갸름해지고 올라가죠 이렇게.
어.
음.
아, 원장님도 하셨어요?
해드릴게요. 저요?
네.
가끔씩 하죠.
그럼 믿고 해야지.
음.
어, 살 좀 빠지셨네.
아니에요.
<laughs> 우리 맨날 일주일에 한 번씩 보니까 어, 서로 사, 서로 상태, 상태 체크해주기.
음. 맞아요.
어, 맞아. 다리는 다 났어요?
네, 그럼요. 다 나왔어요.
무슨 운동을 하시길래 다리가 그냥 운동하다 접지른 거예요?
네? 다리는 그냥 지하 주차장에서 비 많이 왔을 때, 장마 때.
그 아까 말했듯이 어, 우리 나이에 다친 뼈가 안 붙습니다.
그런가 봐요. 일 한 달 지났는데.
<laughs> 건들지 말고.
눈 감고 계시면 되세요. 들어갈게요.
네. 응? 아무 느낌 없네?
음, 괜찮으시죠?
음.
뜨거워요?
아니?
음, 음, 그래요?
아무런 느낌이 없어요. 어.
그래도 괜찮은데.
아, 진짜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니야. 아, 나 일 년 반 동안 제모하면서,
아, 제모가 제일 아프죠.
아, 제모는 할 때도 아프지만 하고 나서 한 일주일 동안 막 그, 그, 애 트러블 올라오는 게, 아, 나는 나만 그런 줄 알았는데, 우리 카톡방에 남자애들 하는 애들 많거든요?
음. 트러블 올라오고. 음. 네네.
걔네 보니까 다 그래.
다 그렇죠.
아, 더 심한 애도 많던데.
괜찮으시죠?
네.
뜨거우세요?
아니요.
괜찮으세요? 거울 한번 볼게요.
여기, 어, 이게, 이게 뭐라고 긴장되지?
정면에서 보면은 멀리서 정면에서 봐봐요.
어. 어.
그 왼쪽에 비해서 여기 이만큼 있잖아요. 여기 막 줄어들고 올라간 거 보이세요?
어어어. 어어어.
눈꺼, 눈꺼이 살짝 올라갔어. 여기도 줄어들고 여기 올라간 거 보이세요?
어, 그러네?
되게 매끈해졌죠, 얼굴. 봐봐봐요.
가만히 있어봐. 여러분, 지금 제가 반쪽, 지금 그래서 반쪽만 해준 거죠?
네, 반쪽만.
여러분, 지금. <laughs> 지금 반쪽만 해줬는데, 요쪽이 받은 쪽이고, 요쪽은 안 받은 쪽.
반은 좀 확실히 올라갔죠?
어, 받은 쪽이 여기가 좀 올라갔네.
작아졌죠? 그쵸?
여기도 그렇고, 지금 볼은, 볼은 확실하게, 확실하게 지금 차이가 나는데?
갸름해졌죠? 맞아요. 여기 많이 갸름해져 올라갔어요, 이렇게.
우와, 어떻게 이렇게 받고 바로 즉각적으로 이렇게 되지?
응. 즉각
우와, 여러분도 보이세요?
왼쪽도 해드릴게요.
아, 그렇죠. 해, 해줘야지. 이대로 집에 갈 순 없잖아.
아니, 아니, 짝짝이.
내가 지금 이마까지 깠는데 지금 우리 애들이 내 이마 보고 아이?
네.
제, 제 이마가 저리 생겼어? <laughs> 어, 어, 근데 어 진짜 음
여기가 확실히 이렇게 쭉 작아지고 올라갔죠? 여기 갸름해졌죠?
바로 다르다.
반 이렇게 봤어요.
이쪽은 한 부분, 안 한 부분. 오, 신기한데? 마저 받아올게요.
괜찮으세요? 안 뜨거우세요?
네.
네, 되셨어요?
끝?
그 거울 한번 볼까요? 또 아마 밸런스 맞춰졌을 거예요.
아니야, 거울, 거울.
왼쪽이랑 오른쪽. 어떠세요? 확실히 좀 작아진 것 같지 않아요?
우와, 우와, 우와.
그쵸?
<laughs> 와, 이거 개 신기하다.
좋아진 것 같은데? 그쵸?
오.
응.
<laughs> 어.
얼굴 좀 작아지고 환해지는 것도 있고, 이게 이제
아, 근데 이거 되게 되게 신기하다. 어떻게, 아, 눈도 눈이 또 커진 것 같아. 이게 이게 뭐 뭐 뭐 어떤 원리예요?
이게 저 내 피부에 있는 이제 수분을 끓이는 거예요.
우와.
뭘로 끓이냐면 이게 적외선의 파장대를 이용해가지고 이 빛으로 그, 그만큼 열을 줘서 그 열에 의해서 수분을 끓이면서 그, 끄, 그 온도에 의해서 콜라겐 재생을 유도하는 거거든요.
어, 어, 어. 음. 아, 그래요? 왜 이렇게 즉각적으로 바로 되는 거예요?
네. 응, 즉각적으로 효과도 있고 받을 때 아프지도 않고 일상생활도 가능하고 하고 나서 피부도 되게 환해지고, 그래서 여기 되게 많이 갸름해지고 작아져서
저거로? 음. 음, 하나도 안 아파. 그리고 즉, 그러니까 화면만 즉각적으로 봤는데, 어, 이거 그러면 이건 지속 시간 얼마나 돼요?
음. 지속 시간이라기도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는데 이거를 한 뭐 일주일이나 이 주 간격, 일, 이 주 정도 간격으로 해서 사 회 이상 받으면 얼굴 좀, 정말 좀 많이 작아지고 탄력도 생길 거예요.
지속은? 아, 아, 음. 아, 그러면은 반영구적인 막 이건 아닌데 그래도 지속적으로 어느 정도로 맞으면 계속 좋아지고 그 다음에 또 약간 좀 풀어진다 싶으면은 또 받으면 계속 좋아지고.
맞아요. 점점 더 좋아지긴 해요. 네. 맞아요. 예. 그래서 뭐 이 중요한 미팅이 있거나 그런 전날 하셔도 좋고 사진 촬영이 있, 있, 있으시거나 이래도 전날 받으시면 좋고.
우와. 어, 아, 맞다. 아, 아니야, 이제 사진 촬영은 이제 사진 요즘 보정 기술이 <laughs> 그러니까 영상 촬영이나 아니면은 중요 중요한 미팅이나 아니면은 진짜 미팅, 진짜 소개팅 자리 뭐 이런 <laughs> 어, 그런 데 나가는, 우와, 이거 완전 어 완전 신기해요.
음. 맞아요. 괜찮죠? 음. 이거 일, 이 주 간격 받으면 진짜 많이 좋아져요.
오. 아, 그러면 나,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랑 또 리프팅 이렇게 보니까 맨날 울세라 울세라 써 있어요.
네. 음. 사이즈.
우리 여기 앞에 맨날 간판에 써 있는데 인스타그램에도 막 써 있는데 울세라는 뭐예요?
맞아요. 음. 울세라가 이제 초음파를 이용해서 어, 피부 거의 뭐 깊은 층, 거의 뭐 근막을 싸고 있는 근막층이랑 피하 지방층 쪽에 열을 주는데 그게 일직선상의 점 형태로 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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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열에 의해서 이제 수축도 되면서 리프팅 효과도 있고 그 열이 위쪽으로 전달되다 보니까 콜라겐 재생을 유도해서 탄력도 생기고 피부 전반적인 개선 효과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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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세라는 직 초음파를 이용한, 이거는 뭐고?
초음파를 이용한 콜라겐 재생. 얘는 적외선의 파장대를 이용한 빛에너지를 이용한 리프팅.
어. 어. 아, 어렵다.
되게 막 원리가 다 다른데 고주파냐 초음파냐 뭐 이 파장대 적외선 파장대 이용하냐 여러 가지 원리가 있는데 어쨌든 다 리프팅 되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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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콜라겐 재생을 유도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리프팅. 아, 그래요?
네.
아, 여러분, 어, 뭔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 <laughs> 어, 내일, 내일 봐야지. 내일 자고 일어나서 다시 한번 거울 봐야겠다.
네.
다음 주는 음?
화요일 가능하세요?
아, 그럼 화요일 두 시로 해주세요.
어, 화요일 두 시로 예약 도와드렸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안녕히 가십시오.
피부 관리가 끝났습니다. 어, 얼굴이 홀쭉해졌네? <laughs> 이거 개 신기하네. 어, 여러분 이거 <laughs> 완전 신기합니다. 어, 즉각적으로 얼굴이 작아지는 턱이 없어졌어. <laughs> 중요한 소개팅이 있다던가 첫 데이트인데 잘 볼 수 없을게 하는 사람한테 진짜 강추합니다. 얼굴이 작아져서 갈 수 있어요. 그럼 평소에 내가 어, 관심이 있었던 이성한테 어필하기 위해서 일시적으로나마 얼굴이 싹 작아졌다가 이게 또 정기적으로 계속 받으면 유지가 또 계속 된다고 하니까 어, 오늘은 밤에 좀 덜 먹고 자야겠다. 얼굴이 붓지 않도록. <laughs>
Feels like the first time. Feels like I've never been in love before. You got me falling. Oh, so deep, oh, so deep. You're not a bad boy. And that's the problem, 'cause I'm going broke. Spent all my money, all on you.
동생이 어, 옷 산다 그래서 같이 좀 가달라 그래가지고 혼자 옷을 못 사는 동생이라서 <laughs> 아시죠, 여기 노블 코코. 아, 오늘은 안 사야 되는데 어, 오늘은 돈이 없어요. 옆에서 동생 사는 거 구경하고 그냥 저는 옆에서 찍기만 하고 뭐 이러려고요. 진짜.
All on you.
Listen up, I'm down tonight, but there's just one thing I need to wrap my head around. Yeah, I don't know if I can take another date and end up by myself. Make a move, it's time for you to step up.
무슨 옷을 살 것이냐? 가디건 산다고?
네.
아까 내가 저기서 잠깐 봤어.
가디건이요?
어, 일로 와봐. 요거, 요거, 요거,
이거는 <laughs> 어, 왜 엄마 스타일인데? 어, 여기 있다.
요거.
이 gray랑 네이비.
이거 무슨 색이야?
네이비, 네이비인 것 같아요.
네이비. 어, 이거 그레이 이쁜다.
네.
어, 어, 그레이 이쁜데요?
음.
어, 이거 도톰하네.
음.
그 겨울이면 이제 선선해지면 입기 좋겠다. 어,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나는 오늘 아무것도 안 살 거다.
어, 형 아무것도 안 쓰고요?
어, 나는 눈을 감고 있을 거야. 그냥 너 입는 거만 그냥 보고 있을게. 대지 말라고. 아, 여러분, 저는 오늘 아무것도 안 살 건데 왜 자꾸 티를 계속 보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또 이제 후드티의 계절이 오니까 후드티가 이쁜 것들이 많네. 아, 요거 색깔 이쁘다.
Yeah, it's now or never. Tonight better be the night that we'll remember.
이거 저번에 못 본 건데? 얘는?
저거요?
어.
이틀 전에 들어온 거.
이틀, 왜, 왜 내가 하필 오기 이틀 전에 자꾸 물건을 자꾸 넣는 거야?
이틀 전인가 삼 일 전인가 들어왔어요.
하이. 화이트는 절대로 안 돼. 화이트는 빡세. 안 돼. 이거 하루만 입고 나가도 그냥 저. 너 집에서 물 빨래, 물 빨래 하지?
네.
어. <laughs> 어, 저거 그냥 빨래 한 번 하면 이거 그냥 날라가. 이게 몇이야? 사이즈가?
이 사이즈.
이?
네. 근데 럭스 형이 등 뒤에 줄로 있는 후드 사려고 했는데 제가 먼저 선수 쳐가지고.
예.
안 살 거야.
제가 먼저 선수 쳐가지고.
내가 너가 너가 이거를 사는 순간 나는 내가 살라는 거를 접었어.
어, 진짜요?
어.
그러면 이거 내려놓을까요, 그냥?
아니, 아니 아주 잘했어. <laughs> 아씨, 저 오프화이트로 입어볼까 또? 아,
We'll remember until we're in the ground. The thing that both of us will talk about when we're old and sit together. I guess it is our first kiss. Can't wait forever.
진짜 진짜로 그렇대. 와가지고 뭐, 뭐, 뭐 보고 왔어 이런 얘기 절대 안 한대.
응.
절대 안 하고. 그러니까 남자애들은 그런 얘기 안 한다니까.
딱
남자들은 그냥 와서 여기가 거기 그냥 모르는 차에서 옷 딱 사갖고 결제하고 가면서 아 저기 럭스TV 잘 봤어요 하고 이렇게 나간다니. 진짜 그런데. 어, 안 살라 그랬는데.
주 고객층. 아니, 주 고객층이 있어요, 따로.
아 진짜 안 살라 그랬는데. 아씨. 아, 안 살라 그랬는데. 아 진짜. 아.
어, 빈손으로 갑니다. 저희 쇼핑백에 아무것도 안 든 쇼핑백만 주셨어요. 어, 서, 쇼핑백 선물로 주셨어요. 그죠?
쇼핑백.
예.
네, 쇼핑백.
쇼핑백 잘 받아갑니다.
비싼 쇼핑, 비싼 쇼핑백.
비싼 쇼핑, 쇼핑백만 잘 받아갑니다. <laughs> 갈게요.
감사합니다.
Not gonna force you, but I will slap you if you leave me dry. Don't be so gentle all the time, all the time. I think I've earned it for all the dates that have been good and fun. This is the first time, oh for us, oh for us, that we'll